조선의 2대 왕 정종은 태조 이성계의 둘째 아들로 왕위 계승부터 퇴위까지 여러 정치적 사건과 업적이 있었다. 정종은 조선 개국 직후인 1398년 제1차 왕자의 난 1398으로 인해 형제들 간의 권력 다툼 속에서 왕위에 올랐다. 태조 이성계의 후계자로 장남 이방우가 아닌 여덟째 아들 방석이 세자로 책봉되었다. 이에 불만을 품은 이방원은 훗날 태종이 정몽주 암살 1392에 이어 1398년 제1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 방석과 다섯째 방번 왕자를 제거하였다. 이후 태조 이성계는 왕위에서 물러나고 이방원의 형이자 둘째 아들인 이방과 정종에 즉위하였다. 하지만 정종은 실권이 없었고 결국 이방원이 점차 권력을 장악하게 된다. 제1차 왕자의 난 1398년 장악 이후 제2차 왕자의 난 1400년 이방원이 대립하던 셋째 왕자 이방간을 제거하고 실권을 확립하였고 수도를 이전 개경에서 한양 환도로 즉위 초반 이방원의 조언에 따라 조선 개국 당시 정했던 수도 천도 1399년 한양에서 다시 개경으로 1400년 퇴위 후 이방원이 왕위 태종으로 오르자 다시 한양으로 환도 1405년 조선 초기 왕자의 난으로 인한 내분이 잦았기에 군사조직을 정비하고 군권을 강화, 수도 방어를 위해 의흥삼군부를 설치하여 중앙군 체제 강화. 1400년 제2차 왕자의 난 이후 왕위를 이방원 태종에게 양위. 태종 즉위 후 상왕으로 예우받으며 비교적 평온한 삶을 보냄. 1419년 태종 19년 2월 26일 사망향년 63세. 조선 초기 정치 혼란을 수습하는 데 기여. 수도를 개경으로 옮겨 왕권을 안정시키려 했으나 태종 즉위 후 다시 한양으로 돌아감. 군사조직 개편 및 삼군부 설치로 조선의 군사 체제 강화. 재위 기간이 짧고 실권이 이방원에게 있어 독자적인 정치적 성과는 적음. 태종이 방원에게 왕위를 넘겨준 후 역사적으로 크게 주목받지 않음. 결국 정종은 태조와 태종 사이에 과도기적 왕으로 큰 정치적 색깔 없이 형제 간 권력투쟁의 한가운데 있었던 왕으로 평가된다.